자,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십삼일입니다. 갑자기 외신 보도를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이란을 폭격하면서 상당히 글로벌 증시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좀 잘 가던 한국 증시도 오늘 제법 장 초반에 일 퍼센트 이상, 그다음에 유가도 폭등을 하고 종목들이 많이 빠졌었는데, 어, 지금 나스닥이나 뭐 유가 이런 흐름 자체가 되게 불안하다 보니까 또 마침 잘 나가던 증시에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닌가 관련해서, 어, 어떤 상황인지 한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시죠. 아, 지금 보는 이미지는 이제 물론 이제 제가 가상으로 만든 건데 오늘 아침에 이제 나온 이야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기사부터 먼저 좀 보도록 할까요? 뭐 아침에 나온 내용이가 어, 일단은 이스라엘 공군이 이란을 공습했다. 목표물은 초반에는 미확인이라 그랬는데 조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핵시설을 좀, 어, 공격했다 그런 이야기가 나왔고, 실제적으로 어, 일 단계 작전이 완료됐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외신 보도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그리고 이란 측에서는 다시 최대 경계태세에 돌입하고 뭐 영공을 폐쇄했다. 상당히 좀 심, 어, 긴박하게 실제적으로 나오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나라 장이 이 기사가 속보가 나올 시간대가 아홉 시 구 분이었죠. 글쎄요. <laughs> 약간 여담삼합니다만 우리나라 장 딱 열리자마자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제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가장 큰 핵심은 핵시설, 농축 우라늄 관련 핵시설 관련을 타겟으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조금 심각한 상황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시각이 좀 지배적이고, 약간 요런 이슈 때문에 유월 십이일 날 하루 전날 실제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레바논 우려를 좀 하면서 중동발 우려 때문에 미국에서 움찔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약간 공관들 좀 철수하라 그러고 그런 것도 없잖아 있었는데, 어찌 보면 사실 약간 예정되었던 공격이었다 볼 수도 좀 있고요. 다만 미국 입장에서는 현재 상태에서 놓고 보게 되면은 어, 이란의, 이란 공격은 이스라엘의 독자적인 조치이기 때문에 일단 미국은 나는 팔짱 끼고 관여하지 않겠다 그런 관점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관련이고, 또 하나가 이제 실제적으로 이렇게 주요 뭐 사람, 주요 핵심 인물들이 사망했다는 가능성, 이런 로이터 보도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가장 복잡해요. 그런 상태에서 가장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원래 해외발 재난 사건이 발생할 때 제일 먼저 튀는 게 환율이죠. 원화 환율도 지금 보면 팔 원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우리나라 한국 증시의 강세 배경 중에 하나가 또 원화 강세로 인한 외국인 매수도 있었으니까 당연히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을 하게 되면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제일 먼저 반응하는 게 환시장이죠. 예, 환, 그러니까, 어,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몰리고 주식이 빠지는 그런 메커니즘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어, 좀 안전자산 성격을 갖고 있는, 예를 들어서 엔화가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엔화 같은 경우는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강세로 좀 전환될 모습이고, 뭐 그런 상태에서 원화 약세, 그러면은 외국인 매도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중동발 이슈이기 때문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아무래도 원자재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원유 선물 기준으로 보면 더블유티아이 선물이 무려 팔 퍼센트가 튀어버렸죠. 예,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뭐 주식하시는 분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한국장에서는 뭐 석유 관련 테마주라든지 이런 종목들 방산주로 움직이는 거고, 근데 여기 이제 유가가 튀었다는 거는 다른 한편으로는 곡물 가격도 튈 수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뭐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유가가 튀었다는 게 중동발 리스크고, 유가가 지금 배럴당 칠십오까지 뛰었으면은 최근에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는 육십오 달러 칠십 레벨이기 때문에 증시 어떤 조정에, 어, 빌미를 제공할 수도 있고, 또 이런 이슈가 나오게 되면 얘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뭐 암호화폐 같은 경우도 같이 밀려버립니다. 이게 글로벌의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는 어떤 큰 변동성을 야기하거든요. 네, 그런 관점으로 현재 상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까요? 이게 조금 시간이 됐는데 가장 최근으로 한번 돌려보면요. 아, 바로 이번 주 있던 내용인데, 어, 네타냐후 총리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란 핵시설 타격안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티-, 트럼프는, 어, 일단은 외교적 해법에 우선의 결정을 두면서 실제적으로 약간의 좀 팔짱을 좀 끼는 모습이 있었고, 다만 유월 십이일 날 트럼프는 이스라엘이, 어, 이란을 선제 타격할 가능성을 언급한 게 있습니다. 이는 하루 전날 있었던 내용이고요. 자, 그런 상태에서 오늘 새벽 세 시에 긴급해 이스라엘이 이란을 선제 공격한 거고, 지금 트럼프는 긴급 각료회의를 소집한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태가 있는데, 여기 한 오 년 정도로 돌아가게 되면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은 계속 생겼던 거죠. 뭐 십구 년도 같은 경우는 이란의 무기 수송을 좀 차단했었고요. 또 이십 년에는 이란의 핵과학자를 암살하는 사건도 좀 있었고, 그 당시에 아, 이스라엘을 배후로 지명하는, 지목하는 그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또 넘어와서 해상 충돌도 좀 생기면서 뭐 선박이 폭발한다든지 또 홍, 홍해에 주둔하고 있는 이란의 군함의 기뢰 공격을 어, 당한다든지 이런 일정이 계속 있었고, 또 이십이 년도에는 이란 간부의 암살이나 의문사, 이렇게 쭉쭉 아주 이제 이란과 이스라엘은 <laughs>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어, 서로 물고 뜯는 그런 관계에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번 같은 경우는 주요 핵시설을 좀 공격하는 그런 사건이 있다 보니까 충분히 뭐 지금의 글로벌 조금 전에 봤던 그런 발작 상태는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오늘 한 제이피모건에서 참 웃긴, 어, 생각한 너무 극단적인 그 보고서도 좀 아침에 좀 나왔어요. 실시간으로 보면은 Global Commodity Research니까 올해 유월 이십이일자로 지금 오일 마켓에 대한 전망을 하면서 약간 일어나지 말았어야 될 한 칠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이 발생했다. 그렇게 하면서 맨 밑에 글자로 보게 되면, 아, 이란의 공격으로 인해서, 이제 이란의 보복 공격이겠죠. 이란의 공격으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유가가, 어, 백이십 달러까지 갈 수 있다. 그리고 백이십 달러까지 올라가게 되면 밑에 보면, 아, 유에스 씨피아이 투 파이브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의, 아, 물가 지표가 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면서 생각보다, 아, 공격적인, 음, 보고서를 좀 쓴 게 있긴 있는데, 요게 이제 글로벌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지금까지 보게 되면은 우리가 뭐 전쟁 관련주를 뭐 주로 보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이제 요런 거 자체는 제가 생각할 때, 어, 정식 기준으로 조금 보게 되면요. 어디 갔을까요? 잠깐만요. 예. 이제 한국 주식으로 잠깐만 넘어가서 보게 되면은 어쨌든 유가가 튀죠. 예, 유가가 튄다는 거는 아무래도 원자재 가격이 칠십오 달러까지, 지금 요거는 반영이 안 됐는데 한 칠십오 달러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칠십오 달러가 되게 또 상징적인 가격대에 있어요. 이렇게 지금 현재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당연히 인플레이션 우려를 자극할 것이고, 인플레이션 우려를 자극하면 최근에 미국 증시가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잘 나오면서 구월달 정도에 금리 인하하지 않을까에 대한 거에 찬물을 끼얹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도 글로벌 증시도 그렇지 않아도 조금 최근에 어, 이렇게 많이 왔는데 뭔가 빌미가 제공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제 생각할 때 이 지정학적 리스크란 말이죠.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몇 가지 플로도 살펴봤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국내에서 어, 이 관련해서 뭐 방산주가 움직이고 이런 것 자체는 상당히 좀 지엽적이다 볼 수 있을 것 같고, 시장 매크로 관점에서는 뭐 한국 증시 초강세에서 제동 걸릴 수가 있긴 있습니다. 제동 걸릴 수가 있고, 그 제동에는 어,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유가의 강세가 진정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은 거고, 유가의 강세가 진정이 된다면 외국인 매수 강도조가 당연히 둔화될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 실제로 데이터는 그렇게 나온 거고, 그러니까 외국인 매수 강도가 둔화진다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포진되어 있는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들의 주가 탄력성 지배력이 조금 완화되겠죠. 다만 이게 완화될 것이고, 뭐 약간 수급적인 관점에서 쉽게 쉽게 움직였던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던 제약바이오도 뭐 일부 흔들릴 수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한국의 다만 이런 관점에서 원래 기존 주도주의 성격을 갖고 있던 방산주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주가를 유지시켜 줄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보게 되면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단순하게 우리가 그 생각할 때 중소형 개별주 말고, 그렇죠, 테마주, 예를 들어서 휴니드 같은 방산 테마주 이런 걸 빼고 빼고 보더라도 뭐 저렇게 좀 튼튼한 방산주 쪽이 안 그래도 시장의 위치, 최근에 약간 이 방산주들이 본의 아니게 어, 한국 밸류 관련 상법 개정 관련해서 수급을 조금 뺏긴 게 있었거든요. 그렇죠? 뭐 원전한테 수급을 좀 뺏겼던 것도 없잖아 있었고, 그런 상태에서 좀 자리를 잡을 거고, 뭐 원전 이런 것 자체는 별로 안 빠져요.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원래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강한 섹터 중에 하나가 한국이 사실 어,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안 갔던 거지, 하이닉스는 주를 같이 갖고 나머지들은 안 갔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종목들은 되게 견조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이라서 사실 이번 이슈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가 막 폭격적인 금, 어, 급락으로 간다, 그럴 갈 가능성은 되게 낮고요.
약간 과하게 쏠렸던 대한 어떤 힘 자체를 조금 조정할 수 있는 빌미는 제공될 수 있고, 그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지정학적 리스크는 다른 게 아니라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만은 원자재 시장 같은 경우의 변동성은 생각보다 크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제 유가가 올라오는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게 바로 진정되지 않고 시간이 걸리잖아요. 원래 이란과 이스라엘은 계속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저게 미국이 적극적으로 바로 개입할 수도 없는 이슈다 보니까 그들만의 전쟁을 하게 되게 되면 크게 봤을 때 오늘 그 장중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말할 때 뭐, 호, 뭐 갑자기 어, 해운주, 예, 이제 대한 흥아해운이라는 개별주의 주가인데 해운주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변동성은 생길 수가 있겠죠. 요거는 이제 시장이랑 별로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그림에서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 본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확실한 거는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잡아야 될 거는 뭐냐 하면, 어, 좋은 건 좋은 건데 <laughs> 좋은 건 좋은 건데 이 유월 달에 이제 중동발 이슈로 인한 중동발 이슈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는 원자재 가격의 상승. 이 원자재 가격의 상승은 어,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부담감을 다시 좀 키우는, 예, 그런 이슈 하나. 두 번째가 어, 그 원자재 가격이 좀 올랐을, 올랐을 경우에 동반되는 거 하나 하나가 바로 환시장인데, 환시장으로 넘어갔을 때 엔화의 강세를 촉발하면서 원화의 약세를 유도할 수 있는 부분. 그 원화의 약세가 유도됐을 경우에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둔화될 수 있는 부분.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둔화됐을 경우에 국내 증시 관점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샀던 종목 하이닉스나 이런 종목들의 상승 탄력성이 완화되면서 그동안 밸류업이라든지 상품 개장 관련으로 들어왔던 어떤 자금들의 어, 분산, 뭐 이렇게 신정부에 대한 기대감에 대한 시세 폭발성이 완화되는 거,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시장 관점에서는 다시 천천히 원래 똘똘한 종목들, <laughs> 원래 똘똘한 종목은 잘 아시죠? 뭐 아마 반도체, 방산, 음, 뭐 이런 뭐 조선, 그 다음에 뭐 엔터, 화장품, 어, 그리고 이제 어, 실적, 에이치비엠 이런 식으로 많이 좀 재편되고, 그리고 바닥을 다지는 종목들은 다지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좀 제가 영상을 한 십 분 정도 좀 길게 해봤는데, 어, 염려할 건 아니고 그런 이슈보다는 이번 이 이스라엘 이란의 공격 이슈 자체는 어떻게 보면 글로벌 증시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약간 급하게 달려왔던 어떤 시장의 흐름 자체를 조금 진정시킬 수 있는 어떤 악재성, 어, 자극제가 될 수 있고, 다만 한 가지 우리가 계속 봐야 될 거는 외환시장과 원자재 시장 자체가 조금 증시 비우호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감사합니다.
주식클라쓰 구독, 좋아요.